왜 저장이 안 되지? 리더십 있는 애들이 하나도 없어. 페널티킥 트레제게 주고, 오른쪽 코너킥 덕배, 프리킥은 마라도나지. 오른쪽 프리킥 부트라게뉴. 아, 부트라게뉴 프리킥 왜 이렇게 못 쳐? 프리킥 마라도나 다 주자. 마라도나 뒤질 것 같아. 저장 눌렀는데 왜 다시 저걸로 바뀌냐? 뭐야 이거. 감독. 감독 저는 요걸로 해놓을게요. 그러니까 이거 감독도 감독마다 선호 포메이션이 다른데 이 포메이션에 맞추면은 이 능력치가 조금 올라요. 그거 좀 참고하시고. 경기장도 뭐 이런 거 있고. 경기장은 뭐 크게 상관 있나? 뭐 돈, 팀 설정. 지금 급에 딱 맞았잖아. 대표팀 확정했고. 전술 저장 내 전술 1로 해보라. 아, 거긴 돼요. 아, 고맙습니다. 요로 할게요. 전술 저장 내가 확인 눌렀는데 다시 돌아가네. 자, 대표팀 모드 한번, 대표팀 모드가 순위 경기라고 보면 돼요. 여긴 저장되네. 내 전술 1. 원창연 777. 원창연 짱짱짱. 네, 원창연 짱짱짱. 자, 여기 포메이션 같은 거 여러분들 만지시면 되고, 뭐 개인 전술도 만지시면 되는데, 저는 딱히 다른 건 안 만지고 일단 참여도만 만져놨고요. 그리고 팀 전술 이렇게 6번에 맞춰놨고요. 433. 전담 선수도 맞춰놨고, 이렇게 맞춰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자기만의, 아니요, 자기가 좋아하는 거 하세요. 상관없습니다. 근데 저는 기본적으로 433이 가장 괜찮아서.